쇼핑베스트와 함께하는 스마트한 소비를 위한 정보의 장. 후회 없는 선택을 위한 추천 아이템을 소개합니다. 지갑을 아끼고 마음은 풍요롭게 지금 바로 시작합니다.
5위입니다. 경북 포항 구룡포의 싱싱한 과메기를 만나보세요. 반손질되어 더욱 간편하게 즐길 수 있는 20미 40쪽 구성입니다. 36,000원으로 맛있는 과메기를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 4위입니다. 싱싱한 경북 포항 구룡포 과메기를 만나보세요. 손질되어 위생적인 10미 20쪽 한 박스를 19,000원에 즐기세요. 지금 바로 하모니 과메기에서 신선함 가득한 과메기를 경험하세요. 3위입니다. 싱싱한 일출 과메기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자연건조로 더욱 풍미 깊어진 청어 과메기. 지금 바로 5% 할인된 가격으로 맛있는 미식 경험을 즐겨보세요. 진공 포장으로 신선함은 기본. 2위입니다. 완벽 손질된 포항 구룡포 3대 과메기 10마리. 53% 파격 할인으로 신선함과 감칠맛을 만나보세요. 20,900원에 푸짐하게 즐기는 최고의 선택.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1위입니다. 싱싱한 포항 명품 과메기 20마리. 껍질을 손질하여 바로 즐길 수 있습니다. 쫄깃한 식감과 깊은 풍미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 합리적인 가격으로 맛있는 과메기를 만나.